찬송가 288장을 부르시겠습니다. 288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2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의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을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 다메섹에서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소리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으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오늘은 박해자에서 증인이 되기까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그 예루살렘의 유대인들 앞에서 말할 기회를 얻은 바울이 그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의 형식은 자신의 살아온 삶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간증의 성격입니다. 우리가 간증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북돋우는데 매우 유익합니다. 자신 속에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간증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바울은 그 간증, 그 앞에 있던 사람들에게 부형들아 하면서 청중들에게 친근함과 존경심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자신의 출생과 성장 배경을 밝히는데 바로 유대인으로서 성장했고 또 율법에 열심 있는 자로 살았음을 그들에게 알려줘서 그들과 정서적 공감을 얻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회심하게 된 것은 본인이 노력해서 된 것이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주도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저 바울이 한 일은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박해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던 것이 자신의 삶이었는데, 그런 그를 부활의 주님께서 만나주심으로 변화가 되었으므로 지금 말씀을 듣는 그런 청중들에게도 그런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습니다. 빛 가운데서 나타나신 주님은 바울에게 다메섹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강렬한 빛 앞에 앞을 보지 못했던 바울은 다메섹에서 아나니아를 만난 후로 그가 다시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경건한 사람이었으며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바울은 존경받는 인물인 아나니아가 자신을 도왔음을 언급하며 유대인들이 그런 자신에 대해서 호의적인 마음으로 대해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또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다메섹성에서 들은 그 의인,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말씀하고 있죠. 그 의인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로서 자신이 세워졌음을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그걸 전하게 되었고, 세상 사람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그들도 예수를 믿고 회개하여 살아가도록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증언하는 자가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일꾼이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던 일꾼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바울의 과거를 알았던 사람들은 그렇게 변화된 것에 대해서 참 인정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격과 조건이 되는 사람만을 그분의 일꾼으로 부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핍박자였던 바울도 하나님이 불러서 그 일을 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는 사람이라면 과거가 어떠했든 그는 바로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부르신 분임을 기억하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를 불러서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주신 주님, 그 복음의 증언자로서 세상에 나가 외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바울은 왜 청중에게 자신의 출생과 성장과 교육 배경을 먼저 말했을까요? 나는 누구에게 회심 사건이나 간증을 나누며 믿음을 북돋아 줄 수 있나요? 아나니아는 어떤 사람이며 바울을 어떻게 도왔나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 나는 증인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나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증인으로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샬롬.